아이, 감사합니다.
역시 잘한다 이매짱.
아, 히든 미션 있었구만. 아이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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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우울해. <laughs> 아, 갑자기 목걸이 생각나면서, 아, 근데 금융치료 됐어. 아이, 감사합니다. 부럽긴요. 저 목걸이 잃어버린 사람인데 뭐가 부러워요? 얼마나 우울한 사람인데요. 이번엔 베릴? 약간 에이스인가? 아, 저 이번 판에 에이스 할게요. 와, 깜짝이야. 1뚝 1갑으로 치킨 먹기? 아, 그럼 저 M4에 그거 쓸래. 저 마음 바뀜. 이렇게 할래. <laughs> 아, 안정적인 걸로 해야죠. 바로 바꾸러 간다. Hi hi. M4 hi hi. 이제 좀 안심이야. 저 앞머리 괜찮아요? 오늘 올린 게 거의 앞머리 여기가 자아가 너무 센 거야, 옆머리가. 약간 밈 비슷하게 뭔가 만들고 싶었는데, 아, 그걸 만들 수가 없었어. 나의 창의력으로는 그렇게까지 되지 않더라고. 근데 오늘 느낌 좋아. 오늘 될 것 같아. 치킨도 먹고 미션도 따고. 느낌이 좋아. 따다따다따다. 안 되지, 안 되지. 어머, 어머. 저작권, 저작권. 유난 떨기. <laughs> 아무도 신고 안 할 텐데. 유난 떨기. 아, 이런. 저 약간 유난 떠는 거 좋아하잖아요. 뭐 되는 것처럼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. 재밌어해. 아, 서클이 바뀌었는데 가운데로 잡혔습니다. 저는 요 자리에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요 자리에서 뒤에 오는 거를 막고 샥샥 해서 샥샥 해가지고 거시기해서 거시기 하면 이제 치킨을 먹을 수 있지. 느낌이 옵니다. 딱 옵니다. 지금. 설마 1갑이라고 뭐 죽을 일이 있겠어? 2갑이어도 죽을 상황만 있겠지. 띠원인데 좀. 잘 써먹으면 약간 명언으로 써먹을 수 있겠는데? 깠냐? 야, 폭 깠냐? 어쨌냐? 폭 깠냐? 안 깠냐? 하, 폭 안 깠네. 아, 일단 가자. 우울할 땐 울면, 짜증날 땐 짜장면, 게임 안 풀릴 땐 싸발면. 제가 만들었어요. 게임 안 풀릴 때 부르는 노래인데요. 싸발면이라는 거를 제가 만들었어요. <laughs> 아니, 만든 거 같다뇨. 아, 있는 거 갖다가 썼다고 해야죠. 어머나, 나 이렇게 대놓고 뒤를 이렇게 열어놓고 있었네. 6명 남았거든요? 어디 어디 있을까? 내 뒤는 없는 것 같아. 다 일찌감치 다 들어오는데, 그지?
야씨, 이 치코리타 뭔데? 아, 넘어가려면은 여기를 점프를 뛰어야 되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잠깐만. 그냥 연막을 쟤네 쪽으로 까고 내 쪽에는 연막 까지 말아야겠다. 내 앞에다가. 사운드 들으면서 천천히 하면 될 거야. 아싸! 아, 치킨 먹었다, 치킨 먹었다, 씨! 만약에 내가 나한테도 연막 폈어봐. 나도 쟤네처럼 꼴 저꼴 났지. 쟤네 연막 때문에 아예 눈이 앞이 안 보여가지고 저렇게 경박사한 거야. 예. 구독? 아이씨, 안 해.